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. 제가 만들었고요. 저희 언니가 만들었습니다. 탐정 코난 퀴즈. 원래 코난, 코난은 원래 누구였을까요? 너무 쉽잖아. 일 번. 답은 일 번. 남, 남도일의 일본 이름은 삼 번.
잘못된 거 있으면 말해.
음, 답은 삼 번. 남도일의 신부는 고등학생. 이 번. 남도일의 친구와 여자, 여자 이름. 아, 남도일의 친구의 여자 이름? 이, 삼 번. 아까 게임 만든 번. 답은 삼 번. 유미란의 일본 이름은 일 번. 오, 나이스. 찍어 내왔다. 답은 일 번. 계속키드의 정체는 카이토! 이 번! 아싸! 나 찍힌다. 장미의 검은 조치 때 code name, name은 진? 야, 뭐.
한 문제 풀렸네.
잠깐만, 뭐였는데?
추에디.
자, 뿅.